단풍을 다른 말로 하면은 나무들의 본래의 색입니다. 가을이 되면 나무들은 본색을 드러냅니다. 알록달록. 휴양림에 있는 나무들의 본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랑노랑합니다. 봄에 꽃도 노랗게 피더니만 잎도 이렇게 노랗게 아주 예쁩니다. 생강나무입니다. 본색이 아마 노랑노랑한가 봐요. 노란 단풍이 의외로 많습니다. 와, 빨간색이 단풍 느낌이 나네요. 그죠? 화살나무입니다. 화살나무. 원래 화살나무 단풍이 이쁘기로 소문이 나 있긴 해요. 이 화살나무 본색이 이렇게 빨간색이었네요. 그죠? 아주 곱고 예쁩니다. 빛이 납니다. 땅바닥에도 노란 단풍이 폈습니다. 숲이가 하얀 자작나무네요. 본색이 하얀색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본색이 노란색이었습니다. 얘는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하늘하고 같이 봐야지 아주 예쁜 애입니다. 자작나무 본색은 노란색이었네요. 아, 이 나무는 색깔이 보라색입니까? 아니, 분홍색인가요? 아무튼 예쁩니다. 그죠? 예, 이게 본색을 서서히 드러내고 있는데 확실한 본색은 잘 모르겠습니다. 분홍인지 보란지. 보라 같은데 작살나무입니다. 아, 우리 그 휴양림 숙소하고 너무 잘 어울리네요. 아, 빛이 비쳐서 노란색이 너무 좋습니다. 아, 얘는 느티나무입니다. 느티나무. 느티나무의 본색은 원래 노란색이었습니다. 근데 이 숙소와 너무 잘 어울립니다. 너무나 이쁜 느티나무 모습입니다. 이 나무는 뭘까요? 여러분 잘 아시는 나무인데 뭔지 모르겠죠? 벚나무입니다. 벚나무. 벚나무 본색이 이렇게 빨간색인 줄은 아마 많이 모르실 겁니다. 예, 사실 벚나무는 이 빨간색도 있고요. 좀 노란색에 가까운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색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쁘게 빨갛게 얘는 본색을 가졌네요. 벚나무입니다. 아, 얘도 벚나무입니다. 근데 아까하고 전혀 틀리죠. 그죠? 얘는 빨간색보다는 노란색 쪽으로 가깝죠. 그죠? 아, 벚나무는 그 나무마다 이 본색이 많이 다르네요.
일찍 안 떨어져가지고 그래도 단풍이 곱게 물들었습니다. 꽃도 예쁘고 잎도 이렇게 예쁩니다. 벚나무였습니다. 이 나무도 노란색이네요. 이 나무의 본색도 노란색인데 잎이 좀 잔잔하네요. 아시겠어요? 싸리나무입니다. 싸리. 싸리나무도 가을이 되니까 이렇게 노랗게 본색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싸리나무 본색입니다. 소나무를 타고 올라가는 담쟁이 덩굴입니다. 담쟁이 덩굴. 지금 이 모습이 얘 원래의 본색이 아니고 지금 본색을 드러내고 있는 중입니다. 마지막에 가면 대부분 빨갛게 변합니다. 지금은 빨갛게 되기 전 모습입니다. 담쟁이 단풍도 예쁩니다. 야, 하늘하고 아주 색이 아주 대비됩니다. 도토리가 달리는 나무 중에 하나인 신갈나무입니다. 신갈. 갈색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노란색이 이 나무의 본색이었네요. 신갈나무의 본색은 노란색이었습니다. 얘도 단풍 맞죠? <laughs> 억새입니다. 억새. 억새꽃이 하얗게 피고 있습니다. 얘는 단풍이라기보다는 꽃입니다. 억새의 본색은 하얗습니다. 빛에 반짝반짝 빛나는 억새, 아주 예쁘네요. <laughs> 얘는 나무 이름이 단풍나무죠. 예, 우리 단풍하면 얘만 많이 생각하는데 다른 색깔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얘 단풍나무라고 부르는 이유는 색깔이 본색이 여러 가지거든요. 빨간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또 중간인 주황색도 있고 이 단풍나무 색은 다양합니다. 그래서 단풍나무라고 합니다.